아멘.
성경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했냐면 디모데전서 4장 여기 6절 말씀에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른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 안에서 우리 귀하신 우리 세계적인 목사님이 총재님이 좋은 일꾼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일꾼은 교회의 일꾼, 그리스도의 일꾼, 새 언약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 진실한 일꾼, 복음의 일꾼이 있는데 특별히 천국 복음의 기수로서 큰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제가 여기 오는데 우리 여동생 차를 타고 오는데 30번이 꺼진 것 같아요. 근데 하나 염려가 안 되더라고. 뒤에 와서 이렇게 뭐 받을 생각이 하나도 안 되는데 본인은 운전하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뭐 제가 알고 있는 사람 가운데 차 사준 할머니라고 959번을 운전면허증 이중에 떨어졌어요. 근데 960번 만에 어떻게 됐어요?
합격.
합격이 됐단 말이에요.
아멘.
이건 뭐냐? 그분들은 인내. 오늘도 복음의 일꾼이기 때문에 인내를 여기 왔는데 그 인내하고는 상상할 수 없는 인내를 귀하신 우리 총재 목사님이 가지고 계신데 박수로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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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고 또 세계적인 광성교회를 큰 교회를 이렇게 세웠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그 큰 교회를 과감하게 물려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여기 이렇게 더 큰 교회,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계신 곳이면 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더 큰 기도를 세워가지고서 1주년 오늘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2주년 감사 예배는 더 건강하게, 더 성령 충만하게, 더 아비새 같은 일꾼이 넘쳐서 세계적인 간증거리가 쏟아져 넘쳐날 것을 믿고 천국 복음 기도원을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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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